주간 증시는 한 주 동안 아주 좋았어요. 신고가 막 경신하면서 분위기 좋았는데 이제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좋은 건 좋은 거였고 돌아오는 주에 다시 또 트럼프가 이제 또 더 매운맛으로 돌아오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우려가 섞인 부분도 있어서 요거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지금 증시가 일단 올해 처음으로 약간 과열 구간에 진입했거든요. 그래서 극단적 탐욕이라고 불리는 구간에 처음 진입해서 또 그 부분도 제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좋은 소식부터 정리해봐야겠죠. 감세안 통과 서프라이즈입니다. 이렇게 빨리 통과될 줄은 사실 좀 반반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칠월 사일까지 통과 못할 수도 있다라고 솔직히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이게 보통 정치라는 게 끝까지 최대한 끌면서 협상하면서 서로 얻을 걸 얻고 하는 거라서 팔월 초까지 통과되더라도 전혀 문제없는 감세안이어가지고 그때까지 질질 끌 수도 있다 생각했는데 완전 트럼프의 목표치보다도 더 빨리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날 감세안 서명식을 했고요. 그래서 트럼프가 최대 중점 과제로 밀고 있던 감세안이 시원하게 통과하면서 증시도 긍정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올해 육 점 팔 퍼센트 신고가, 거의 오 거래일 연속 상승인가 그럴 겁니다. 그래서 쭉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한 주 내내 올랐고요. 감세안 통과, 고용지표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베트남 협상 이런 것들도 하나씩 보여주면서 좀 호재가 부각됐던 한 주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트럼프가 역시 증시 언급을 안 할 리가 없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트럼프는 주식시장에 엄청나게 관심이 많고 업적을 자랑하는 걸 좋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기 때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한 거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도 관심 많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독립기념일 연설에서 엄청난 규모의 돈들이 미국에 투자하기 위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에 있고 일자리도 최고치에 있고 모든 것이 사상 최고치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계속 유지할 겁니다. 제가 원문도 써놨습니다. 오해 소지가 없게끔 이런 것들은 제가 항상 영문을 밑에 중요한 문장들을 달아놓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트럼프도 주식시장에 신경을 쓰고 있다. 이것을 하나의 업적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덕분에 증시 신고가 가고 있다. 계속 그렇게 유지할 거다라는 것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는 요건 것 같아요. 요 장표인 것 같은데 여기 제목도 나와있지만 날개단 트럼프, 공화당 장악력을 유감없이 보여줬다. 요것도 이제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는 게 이 감세안이 생각보다 더 빠르게 통과되면서 이런 세 가지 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가 임기 내에 최대 과제, 중점 과제로 밀었던 걸 통과시켰기 때문에, 성공시켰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국정 주도권이 확보가 된 거죠. 야, 이제 어, 이거 트럼프가 진짜 한다더니 진짜 힘 있게, 추진력 있게 설득도 하고 압박도 하고 해서 결국은 통과를 시켜낸 거니까 주도권도 좀 확보를 한 거고 이제 정책을 밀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더 세졌죠. 말 그대로 힘이 더 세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날개 달았다라가 그런 의미고요. 그리고 이제 집권 공화당 국회의원들도 장악을 여전히 하고 있다. 여론의 지지를 얻고 있고 당내 어떤 장악도 잘 하고 있다. 이런 것도 증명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정책 추진 동력, 그러니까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정책들을 좀 더 힘있게 밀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겼죠. 그래서 권한이 생긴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건데요. 감세안에서 좀 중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이 요건데, 이 감세안 안에 부채 한도를 늘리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부채 한도가 무려 오조 달러 증액입니다. 그래서 요게 원래대로면 올 여름 팔월 전후로 이제 민주당하고 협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채 한도를 얼마 늘리느니 마느니 이러면서 막 재정 적자 이슈가 나오면서 매번 한 번씩 이렇게 정부가 셧다운 될 수 있다, 미국이 디폴트에 빠질 수 있다, 그러면서 증시가 출렁출렁했던 게 계절적으로 한 번씩 있었던 게 팔월이거든요. 근데 요번 감세안에 그걸 아예 통과시켜버리면서 그것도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 사조 달러가 아니라 오조 달러까지 증액시켜버리면서 올해 여름 악재가 한 개가 소멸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름에 뭐 셧다운 된다, 정부 부채가 문제가 된다는 여름에는 이제 그 악재는 소멸입니다. 심지어 이제 이렇게 되면 내년 중간선거, 이천이십육 년 중간선거까지 재협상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야당이라고 불리는 야당에 위치한 민주당하고 협상할 거리가 없어요. 지금 완전히 이제 그냥 밀고 가면 됩니다. 그래서 정책 추진 동력이 강해졌다라는 게 말이 이해되시죠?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엄청난 내용이 들어있는 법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의 정책 추진력이 더 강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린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트럼프 트레이딩이라고 하는 트럼프가 주력으로 미는 정책 관련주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 트레이딩 맵은 뒤에서도 한 번씩 보여드릴 거고, 제가 또 국내 증권사에서 발간해주신 리포트 보니까 여태까지 미국이 세금을 깎아준 게 일곱 번이 있었답니다. 일곱 번의 미국 감세안 통과 이후 다행히도 증시는 모두 우상향을 대체로 기록했다고 합니다. 팔십칠 년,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일기 때죠. 심지어 우상향 정도가 아니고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참고하시라 넣어놨는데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총 일곱 번의 감세안이 있었고 증시는 우상향이었다. 그러니까 호재로 받아들이는 거죠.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건 참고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 장표로, 사실 제가 투자하려고 요거는 만드는 장표입니다. 제가 진짜로 감세안 팔백, 구백 페이지짜리 챗지피티랑 그록 써가지고 요약해가지고 막 원문 읽어보면서 요약을 해가지고 어디가 좋을까 해서 이제 여덟 개 요약해놓은 건데, 아주 짧게만 말씀드리면 이건 소수의견에도 공유드리고 브리핑 드렸던 내용인데, 이제 감세안 최종으로 가장 좋은 건 이제 부채 한도를 실컷 늘려놨기 때문에 악재도 소멸됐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사실상 돈 풀기 효과입니다. 맨날 그 미국이 재정 적자니 부채 한도에 다 도달했느니 이러면서 문제가 됐었는데 그 이슈가 소멸되면서 그냥 트럼프는 쉽게 말해서 돈을 왕창 왕창 찍어낼 권한을 얻은 겁니다. 통과됐기 때문에 법안 땅땅땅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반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늘렸던 돈이 육조 달러인데 지금 트럼프가 이번 감세안을 통해서 얻어낸 확보할 수 있는 추가 금액이 오조 달러입니다. 얼마나 많은 금액인지 아시겠죠? 오조 달러면 오천조가 넘죠. 육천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찍어내면 사실상 금리 인하 안 해도 어마어마한 돈, 부채를 찍어낼 수 있는 권한을 얻어낸 겁니다. 이거 자체가 증시 자체 유동성에 엄청난 호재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법인들도 기업들도 세금 깎아주고 각종 보너스 세액공제 해주면서 반도체나 데이터 센터나 빅테크, 바이오, 각종 제조업들 미국의 공장 빨리 지게끔 유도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계속 트럼프가 많은 돈들이 미국으로 투입될 것이다, 되고 있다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반도체도 바이든 행정부 때 했던 거 보조금 줄인다 줄인다 하더니 오히려 더 늘렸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바이든 때 보조금 준다 그랬는데 더 늘려서 삼십오 퍼센트로 늘렸습니다. 반도체의 대호재죠. 그러니까 이거 줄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미국이 반도체를 중요시 여긴다는 거, 반도체 공장 다른 데 짓지 말고 미국에 지어라를 바이든이 됐든 트럼프가 됐든 그 누가 됐든 미국 우선주의 기조 하에서 에이아이 패권 전쟁에서는 미룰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줄이기는커녕 말로는 줄인다고 했다가 보조금 주는 거 안 한다고 했다가 결국 더 늘렸다는 거. 이제 미국이 미국의 반도체 공장 지으면 삼십 퍼센트는 무려 삼분의 일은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세금으로. 엄청난 혜택이죠. 그리고 개인들도 감세. 언론에서 본 거 보니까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연평균 한 천삼백 달러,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감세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말 그대로 세금을 덜 거두니까 제 통장에 찍히는 실질 세후 월급이 상승되는 효과가 있겠죠. 이건 이제 증시 전반적으로 미국은 소비로 돌아가는 나라니까 어, 나 좀 월급이 더 나오는 것 같네 라는 효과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좀 더 돈을 쓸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겠죠. 이게 이제 감세안의 기대 효과고 실제로 어떻게 될지 봐야겠습니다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경 강화에서 뻔한 내용은 다 빼고요. 특이한 것만 제가 가져왔는데 국경 강화, 불법 이민자 추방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거기서 특이한 게 이제 불법 이민자들 관리하기 위해서 첨단 드론에 투자하고 사이버 보안 쪽에 예산을 늘렸다는 게 좀 특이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대표 수혜주가 팔란티어가 될 수 있겠죠. 저는 요거 보면서 팔란티어가 수혜주다 이 생각이 들었었고, 그 외에도 사이버 보안, 드론 미국이 밀어주고 있고, 국방비도 늘리는 거 알고 있는데 골든돔 프로젝트부터 해서 늘리는 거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인상 깊었던 거는 군사 시설에서 쓸 수 있는 원전, 소형 원전, 차세대 원전도 지출을 강화했다는 게 조금 특이사항이었습니다. 다 아는 내용 빼고 좀 새로운 내용만 넣었습니다. 그래서 방산은 당연한 거고 원전주도 국방비에서도 지금 트럼프가 전략적으로 밀어주고 있구나 느꼈고요. 나머지 뭐 전기차나 태양광 풍력 이런 것들은 좀 보조금 축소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이것 때문에 지금 일론 머스크랑 안 좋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이것 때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지금 화가 나가지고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제삼 정당을 창당한다, 정치에 아예 뛰어들겠다, 개입이 아니라 그냥 정당을 만들겠다 뭐 이렇게까지 선언하고 있는데 그 뒤에서 좀 더 말씀드려볼게요. 그거랑 사회복지 예산 축소, 저소득층 대상으로 하는 예산을 좀 줄인 거, 그러니까 세금 깎아주는 대신에 복지도 좀 줄인 감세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라고 나왔고요. 핵심은 결국 더 트럼프가 힘이 강해졌기 때문에 트럼프 트레이딩 정책주 관련주를 주목할 필요가 있고, 제가 그래서 트럼프 트레이딩 맵을 계속 보여드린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지금 음영 표시해놓은 건 이번 주 한 주 동안 신고가 찍은 종목들 표시 한번 해놨고요. 하반기에 조금 더 여기서 주목할 주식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하반기 특강에서 압축해서 설명해놨으니까 그거까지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계속 지금 감세안에 대한 걱정거리가 뭐죠? 야, 저렇게 돈을 찍어내면 부채 한도를 뭐 오조 달러 늘리면 또 적자, 그렇게 저렇게 세금을 깎아주면 돈은 어디서 구하냐, 나라 빚으로 다 충당해야 되는데 라는 얘기는 맨날 나오는데, 트럼프도 그걸 알기 때문에 백악관 통해서도 그렇고 인터뷰 통해서 아, 걱정하지 마라, 돈을 더 빌리더라도 그거 이상으로 성장하면, 돈을 많이 벌면 부채 비율은 낮아진다라면서 자료까지 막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주장입니다. 이거는 사실관계는 나중에 가봐야 알겠죠, 이거는. 그래서 지금 긍정론과 부정론이 당연히 싸우고 있는데 트럼프 측에서는 긍정론을 부각하는 거죠. 그래서 투자도 지금 이렇게 세금 깎아줘서 기업들 투자 더 많이 하게 하고 미국에다 공장 짓게 하고 일자리 창출하고 고용하게 하고 개인들의 소비를 많이 하게끔 해주고 자산시장도 뛰어가지고 붐이 되면은 성장이 유도가 되니까 그러면 부채 비율은 부채가 낮아지는 게 아니고 돈을 많이 빌리는 건데 빌리는 비율은 낮아진다. 부채 비율이 중요한 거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카드값 쓰는 것보다 월급을 높이면 되지 않냐 이겁니다. 성과급 많이 받으면 되지 않냐, 열심히 일해가지고 요거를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요건 결국 자산시장 붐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주식시장이 계속 좋을 수 있다라고 베이스 시나리오를 깔고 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기조는 상반기 긴축, 하반기 성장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조가 유지되고 있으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 그래서 하반기에 감세안 이제 효과가 점점점 나올 텐데 감세안 효과 최대 수혜주는 역시 나스닥, 빅테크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고 미국 기업들이고요. 규제 완화도 빅테크 성장주 쪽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스닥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조정 나올 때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빅세븐 좀 더 집중하시고 싶으면 빅세븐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큐큐큐는 나스닥 백 개 정도의 성장주, 엠에이지에스라고 하는 빅세븐 이티에프는 딱 일곱 개 집중 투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는데, 자, 여기까지 감세안은 정리됐는데 좋은 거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아는 내용들이고 이제 돌아오는 주 우리 영상 보시는 시점에는 이제 요게 부각되는 거죠. 어, 호재가 부각될 때가 있고 악재가 부각될 때가 있는데 이제 시장이 걱정하는 거는 오케이, 감세안 호재 끝. 이제 다시 악재에 이제 눈을 돌릴 수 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이제 힘이 다시 더 막강해졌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도 말씀드렸는데 트럼프가 감세안 통과시키느라고 다른 건 다 밀어놨거든요. 관세도 밀어놓고 미중 갈등도 밀어놓고 관세 얘기 아예 꺼내지도 않았잖아요, 그동안은. 근데 이제 감세안 통과됐으니까 정책 동력과 국정 주도권과 이런 거까지 다 얻어냈기 때문에 이젠 더 매운맛으로 해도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당분간. 그래서 다시 관세 이슈가 이제 증시 단기 조정 재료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사월처럼 폭락한다 이거는 아닐 것 같고, 원래 악재는 처음 나왔을 때가 제일 무서운 거고 두 번째, 세 번째 나올수록 약간 약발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시장이 괜히 이제 또 겁을 주는 거는 트럼프가 국가별로 이제 관세 서한을 뿌릴 건데 십에서 이십을 받는 국가도 있고 육십에서 칠십을 받는 국가도 있을 것 같다. 이러니까 이제 지금 시장이 야 뭐야 관세가 어떻게 칠십이 또 나와. 왜냐면 여기 표 참고하시면 지난 사월 달에 발표된 상호 관세 제일 높았던 게 오십이었거든요. 제일 높아봤자 중국 오십, 베트남 사십육, 뭐 나머지는 높아봐야 이십에서 삼십이고 설마 이렇게 되겠어 했는데 그걸 뛰어넘고 이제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몇 개 국가는 육십에서 칠십도 줄 수 있다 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압박, 좀 나쁜 말로 협박 이렇게 되니까 이제 시장이 약간 설마 설마 하는 거죠. 마침 트럼프가 힘도 세졌는데 다시 그리고 주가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약간 여유가 생겼죠. 옛날에 사월 달처럼 주식 폭락하고 채권도 더 폭락하고 이러면 이제 트럼프도 여유가 없는데 자산시장도 지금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는 상황이 생겼죠. 그래서 돌아오는 이제 시장에서 야 약간 조정 핑계로 쓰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뭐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요. 많이 이제 증시가 쉬지 않고 올랐으니까. 그래서 일단 돌아오는 주 월요일 날 칠월 칠일 날 관세 서한을 수십 개국 단위로 보낸다는 말도 있고, 이제 일단 이거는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관세 보낸다고 얘기한 게 지금 몇 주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밀어요. 저도 보면은 사일 날 보낸다 그랬다가 칠일 날 보낸다 그랬다가 뭐 또 유예한다 그랬다가, 그렇죠? 그래서 약간 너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은 있는데 일단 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칠월 구일이 유예 종료일이기 때문에 지금 기사 보면 뭐 여러 국가들도 막판 협상하고 있고, 또 그리고 관세가 칠월 구일 날 바로 발효되는 게 아니라 팔월 일일 날 발표, 발효된다고 했으니까 뭐야, 그럼 또 한 달 유예야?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장이 그래서 요거 보고 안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 봐봐, 저 보면 트럼프가 지금 막 칠십 때린다고 하지만 또 팔월 일일로 미뤘네. 그럼 팔월 일일까지 또 협상한다는 소리 아니야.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지금 뭐 보시면 관세 발표한 게 사월인데 지금 벌써 이러다 일 년 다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일 기 때도 이랬어요. 트럼프 일 기 때도 미중무역 분쟁한다면서 유예했다가 협박했다가 협상했다가 또 다시 어그러졌다가 이걸 그냥 임기 내내 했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정신없게. 그래서 이제 너무 걱정하실 건 없고, 저는 이제 관세는 단기 그냥 조정 재료 정도로 쓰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거 나오면 매수 찬스라고 보이는데 일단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재무장관의 말을 좀 더 들어보자면, 재무장관도 지금 한 이백 개 무역 협상국이 총 있는데 한 백팔십에서 이백 개국이 있는데 한 백여 개 국가는 십 퍼센트 정도 받을 것 같고, 근데 최저 십이니까 일단은 안 매기는 국가는 없다. 최저 십은 줄 건데, 여기도 보시면 협상 안 하는 국가, 비협조 국가는 최초 부과 수준 앞서 보여드렸던 막 삼십, 이십 이렇게 높은 거 매기겠다. 그리고 또 끝에, 끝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 또 주말간에 인터뷰한 거 보니까 한 달 내에 추가 협상안 기다릴 것이다. 무슨 말이죠? 결국은 또 팔월 일일까지 또 협상안 들고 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협상안을 들고 오라. 결국 계속 이렇게 좀 압박하는 것 같습니다. 이 유예만 몇 번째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금 힘은 빠진 거 아닌가 싶은데 좀 봐야겠죠. 그래서 칠월 구일 유예 종료 전까지 결승선, 즉 원하는 거 협상안 안 들고 오면 뭐 고관세 하겠다 그랬는데 좀 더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일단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협상을 일단 완료한 베트남도 사십육에서 이십으로 내려주긴 했는데, 그래도 시장은 설마 이십까지 때리겠어 했는데 십도 아니고 이십 때려가지고 어, 야 이거 뭐 그러면은 다른 국가들도 잘 된 국가들도 최소 십에서 이십 이상 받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미국은 이렇게 관세 때리면서도 제가 참 보면서 이 협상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베트남이 이제 앞으로 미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전면 무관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무역 개방을 트럼프가 얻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 기업들한테 호재입니다. 저희는 투자자 입장에서 정치적인 것 빼고 그냥 딱 요 결과만 봤을 때는 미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협상 뚫어줘가지고 베트남에 무관세로 입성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대표적으로 지금 미국산 에스유브이 자동차가 베트남 시장을 누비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자국 기업들 수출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미국 주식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라고 해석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요거만 봤을 때, 다른 거 제외했을 때. 아무튼 그래서 관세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불확실성은 트럼프 일 기 때도 무역 분쟁은 임기 내내 괴롭혔고, 이번 이 기의 키워드는 관세는 그냥 기본 베이스로 계속 한 번씩 튀어나올 것이기 때문에 제가 관세 피난처 웹에서 일부 포트폴리오에 넣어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시고, 제가 한번 이슈 있을 때마다 종목 설명드리고, 여기 초록색 음영 쳐놓은 주식과 이티에프가 한 주 동안 신고가 갔던 종목과 이티에프들이고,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하반기 특강에 넣어놨으니까 꼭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침 올해 처음으로 극단적인 탐욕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증시가. 그래서 어, 올해 탐욕 구간 없었나요? 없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올해 타임라인인데 올해는 당연히 없었고 일 년 동안도 극단적 탐욕을 간 구간이 일 년 내 처음이에요. 미국 주식 한 지 지금 일 년 안 되신 분은 이렇게 좀 탐욕 구간에 접어든 건 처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벌써 제가 조금씩 느껴지는 게 댓글창에서 이제 조금 수익 같은 거 자랑하는 댓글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내가 수익을 자랑하고 싶다는 욕구가 생기면 슬슬 고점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막 꼭 그런 건 아닌데 자꾸 내가 계좌를 열어보고 싶고 계좌를 보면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고 어디 단톡방이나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고 미국 주식 카페 이런 데 가가지고 수익률을 자랑하고 싶고 이런 욕구가 든다는 것 자체가 거의 다 왔다. 단기적으로. 이게 좀 뭐 슬픈 얘기일 수 있는데 자랑하고 싶으면 어김없이 약간의 고점은 단기입니다. 뭐 미국 증시 끝물 이런 얘기는 아니고 저도요 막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랑할 데도 없고 어디다가 이렇게 와이프한테 제가 이렇게 자랑하잖아 그러면 어김없이 그때 고점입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제가 자랑하잖아 그러면은 아유 고점 다 왔네 팔아야겠다 이러면서 맨날 놀림 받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이게 제 경험담이기도 한데 이게 제가 미국 주식 십 년 차기 때문에 어김없이 주변을 둘러보시고 활동하시는 단톡방이나 커뮤니티라는 데서 나 미국 주식으로 지금 많이 벌었다 뭐 이런 거 보이시면 아이고 조금 현금화 해야겠구나, 아니면 지금 추격 매수는 조금 늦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미국 주식을 이것만으로 매매하라는 건 아닌데 그냥 쉬운 방법입니다. 근데 그런 거 알려주는 지표 중에 하나가 공포 탐욕 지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이제 공포일 때가 잘 맞아떨어지긴 하는데 혹시 기억 못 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요거 사월 달에 공포 탐욕 지수 요게 밑으로 갈수록 공포고 위로 갈수록 탐욕인데 요게 사까지 떨어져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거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금융위기 코로나 이후로 가장 낮았던 순간 그때 저점이었죠. 그래서 이 지표가 은근히 제가 강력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요게 이제 탐욕 구간도 아니고 극단적 탐욕으로 넘어가서 주의를 슬슬 할 때도 됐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아직 장기, 중장기 고점 신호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단기 과열 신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조정 핑계가 나올 수 있는데 마침 뭐 트럼프 관세가 됐든 아니면 제가 예상 못했던 어떤 또 다른 악재가 튀어나오면서 괜히 증시 한번 출렁 조정 줄 수 있으니까 매수하신다면 오히려 그럴 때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뭐 탐욕 구간 왔다 그래서 무조건 빠지나요? 그건 아니고 탐욕이 더 길어질 수도 있고 계속 신고가 랠리 계속 갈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극단적 탐욕 구간. 어, 이렇게 될 것 같고, 보통 칠월은 또 좋은 편입니다. 계절적으로 증시 계절적인 요인이 이게 최근 십 년 월별 수익률이에요. 자료가 보시면 십 년 연속으로 칠월 달은 마이너스를 기록한 해가 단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칠월이 이제 악재 부각이 잘 안 되고 그냥 조용합니다. 보통 여름 성수기 휴가 시즌이어가지고 이렇게 악재도 부각 안 하고 크게 호재도 없는데 그냥 조용히 그냥 이렇게 우상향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경우가 많았어가지고 보통 하반기 칠월은 양호하고 그래서 여름 랠리 많이 하고 팔, 구월이 악재가 많죠. 여기 팔, 구월이 빨간불 많이 들어와 있죠. 여기 증시는 하반기엔 팔, 구월, 구월이 잘 안 좋습니다. 구월이. 또 그런데 뭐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참고하시라고 넣어놨고, 만약에 이제 하반기에 다음 주나 돌아오는 주 칠월 중에 관세 이런 걸로 그냥 조정 주면 하반기 길게 봤을 때는 찬스다. 팔, 구월 정도 조정 주면 매수 찬스고 연말까지 오히려 이제 기본 베이스는 우상향이 더 확률적으로 높지 않나. 일단 이렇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한 주 정리해봤고, 그리고 뭐 여기 제가 주간으로 이번에는 좀 개별 이슈들 위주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애플이 조금 중국 매출이 이 년 만에 반등해서 좀 올랐고, 또 미중 갈등 수출 규제 풀리면서 반도체 설계 기업들 좀 좋았고, 오라클이라고 하는 클라우드 기업이 오픈 에이아이랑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확대하면서 또 신고가 뚫었고, 금융주 좋았고, 여행주 좋았고, 암호화폐나 양자 이런 것들 좋았다, 뭐 이런 것들인데 이슈가 크지 않아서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스크 지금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도 이제 여기서 참 코멘트하기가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이게 드디어 결국은 한다 한다 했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주말 내에 이제 지금 미국 양당 체제인데 민주당 공화당 이렇게 있는데 제삼 정당 아메리카 파티 미국당을 쉽게 말해서 만든다. 머스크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정말 쉽게 말해서 고놈이 고놈이다. 정치인들 다 똑같다. 머스크가 참고로 민주당도 지지했던 적이 있고 이번에 트럼프한테 올인해서 공화당도 지지해봤는데 자기가 봤을 때는, 이거 제가 인용한 게 아니고 머스크가 이거 인용한 글이거든요. 요게 딱 대변하는 것 같아요. 머스크의 마음을. 정치인들이 이제 자기를 안 도와준다? 어떻게 보면은 뭐 민주당도 자기 싫어하고 뭐 쉽게 말하면 안 도와주고 공화당도 결국은 자기 이용만 해먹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요 그림 보시면 사실상 일당 체제다. 여기 써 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가 아닌 일당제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서로 싸우는 척하지만 결국은 부채 한도나 맨날 늘리고 있고 재정 적자 이런 거 줄인다 그래놓고 이제 머스크의 눈에는 늘리기 바쁘고 이러니까 이제 실망했다 이런 글들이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제가 지금 영상 찍기 직전에도 보니까 창당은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막 이렇게 막 하고 있던데, 저는 그래서 정치에 오히려 발을 뺄 줄 알았는데 <laughs> 아예 그냥 정치의 한복판으로 들어가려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전 테슬라가 이렇게까지 이 정치 고관여주가 될 줄은 몰랐는데, 물론 트럼프에 올인한다고 했을 때부터 좀 그게 있었지만은 이런 식으로 정치에 관여될 줄은 진짜 <laughs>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뭐 많이들 머스크가 뭐, 뭐, 뭐 미쳤어요 이러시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아 진짜 당혹스럽습니다. 저도 이거 정리하면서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 일단은 실제 창당은 언제냐 했을 때 내년이라고 했기 때문에 좋게 해석하자면 트럼프랑 어떻게든 협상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지금 도는 말로는 지금 트럼프랑 다음 주에 뭐 골프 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약간 제가 팩트 체크가 안 돼가지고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약간 카더라 이런 것 같은데, 머스크는 골프 치지도 않거든요. 트럼프가 골프 치지. 그래서 골프를 머스크가 칠까 싶은데 그냥 상징적인 얘기인지 결국 둘이 뭔가 합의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막 싸웠다가 극적으로 화해하고 이랬잖아요. 그냥 완전 다들 벙찌게. 그래서 이게 뭐 제가 이렇게 말했다가도 당장 뭐 몇 시간 뒤에 또 말이 바뀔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돌아오는 주에 이제 주가랑 이런 거 보면서 같이 좀 더 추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테슬라 지금 강성 주주분들도 약간 흔들릴 정도로 이게 이슈가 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결국은 머스크는 이렇게까지 밝혔거든요. 지금 이제 민주당하고 공화당하고 한 표 차이로 막 법안이 결정되니까 머스크가 중간에 제삼지대를 만들어서 상원하고 하원에서 요만큼 두 석, 세 석, 뭐 여덟 석, 열 석을 차지하면 일명 캐스팅 보트라 그래서 그 결정권을 쥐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정당이 되겠다고 발표는 했는데 이게 참 미국 제도상 쉽지도 않고 뭐 정치라는 게 그렇게 돈만 갖고도 되는 것도 아니고 하잖아요. 제가 잘은 모르지만 그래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지금 뭐 테슬라 로보택시도 해야 되고 막 옵티머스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 사람인데 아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조금 더 진척사항을 보고 돌아온 주 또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단기 악재라고 봐야겠죠. 이거는 좀 아쉽죠. 그래서 아 돌아오는 주 주가가 또 어떻게 될지 저도 좀 긴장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얘기 드려봤고요. 어, 일단 주간 한 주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감세안은 서프라이즈, 다만 단기적으로 관세 이슈가 한 주를 조금 지배할 수 있기 때문에 출렁출렁 할 수 있다. 근데 저는 관세는 이제 상반기 최대 악재로 지나갔기 때문에 그만큼 폭락을 야기할 만큼의 영향력이 조금 약해지지 않았나 싶어서 조정의 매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계속 관세 얘기할 것 같고요. 칠월 구일 관세 유예 종료일인데 그거 앞두고 뭐 극적 협상을 했다느니 또 어떤 국가는 뭐 육십 퍼센트 때려 맞았다느니 여기에 따라서 관련 기업, 관련 분야, 국가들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이제 실적 시즌이 곧 시작되는데 아직은 이제 좀 맛보기 항공주만 있고 그 다음 주부터 금융주 그리고 빅테크 이렇게 시작되는데 아직 이게 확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여기 업데이트 드릴게요. 이제 테슬라부터 실적 이렇게 쭉쭉쭉 나오는데 자 이거는 업데이트 되는 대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벌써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과연 미국 증시 어떻게 될까? 또 어떤 걸 조심하고 어떤 걸 눈여겨봐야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야심차게 미국 주식 하반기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 하반기 특강에 포함된 핵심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특히 첫 번째로 하반기 증시를 움직일 메인 키워드 딱 세 가지 골랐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세 가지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딱 키워드를 엄선해서 골라놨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타임라인별로 하반기에 어떤 호재가 있고 어떤 악재가 있고 또 예상 못한 어떤 변수가 있는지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하반기 주목할 주식 열다섯 개, 그리고 이티에프 다섯 개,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유망주, 또 중소형주들 들썩이는데 유망주 어떻게 투자하고 어떤 것들 눈여겨봐야 되는지 제가 팁하고 노하우까지도 싹 정리해놔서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특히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그거 관련해서 매수 매도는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을지 명확한 참고 지표들 기준 정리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번 하반기 미리 준비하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말 핵심 위주로 특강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